포인트가 뭐냐면 내가 어떤 자세를 수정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과장되게 연습해야 된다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정쌤입니다. 자유형 발차기를 할 때 우리가 무릎을 어느 정도 각도로 굽혀야 되는지 다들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하지만 제가 이 영상을 만들게 된 이유는 너무나 많은 분들이 무릎을 너무 많이 굽히면서 발차기를 하고 있는데 내가 무릎을 많이 굽히는지 적게 굽히는지조차도 전혀 알지 못하면서 하고 계신다는 거죠. 내가 잘못된 동작을 하고 있는데 그것을 인지를 하고 그거를 계속해서 고치려고 노력을 하는 것과 잘못됐지만은 그것조차도 모르고 그냥 하는 것과는 큰 차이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좀 전에 보신 영상처럼 무릎이 90도가 아닌 한 45도 또는 40도 정도로 굽어지면서 발차기가 되어야 되는데 다들 이렇게 그 이상으로 무릎을 많이 굽히면서 발차기를 하고 있는 거죠. 우리가 애고 어른이가 수영 처음 시켜보면 튜브에 이렇게 엎드려 놓고 발차기 시켜보면은 다들 물장구 이렇게 쳐요. 무릎은 고정시키고 무릎만 굽혔다 폈다 하는 그게 본능인 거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그것을 이제 수정하지 않는 이상은 무릎만 너무 많이 쓰는 발차기를 하게 되는 거고, 자, 우리가 똑바로 수영해서 이쪽으로 나아가야 되는데 몸을 이렇게 조금 흔들면서 가는 것과, 자, 이렇게 많이 흔들면서 가는 것과, 당연히 이렇게 흔들면서 가면은 힘도 들고 에너지도 많이 소비가 되겠죠. 그게 바로 이제 형태 저항이라는 거예요. 내가 몸을 수평되게끔 발차기를 잘해서 잘 떠서 가면은 이렇게 힘을 저항을 적게 받으면서 갈 수 있는데, 내가 다리가 조금이라도 잘 안 쳐져서 수평이 안 되게끔 되면은 다리가 가라앉아서 이렇게 저항을 받으면서, 그래서 우리가 서서 가는 게 엎드려서 수영하는 것보다 물속에서는 더 힘들고 저항을 많이 받아서 느리게 되는 거죠. 너무 또 이렇게 발차기를 펴서 하면은 또 너무 작은 추진력을 만들어낼 거고, 그렇다고 또 너무 큰 발차기를 하게 되면은 허벅지 앞쪽과 뒤쪽에 불필요한 에너지도 많이 소모하고 그 다음에 저항을 많이 받아서 속도가 느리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적당한 발차기를 해야 되는데 무릎을 많이 굽히는지 알아야 그거를 고치고 노력할 건데 그것조차도 모르고 있다는 거고, 그래서 이거는 물속 영상을 제가 보여드리는 좀 전의 영상처럼 물속 영상 옆모습을 촬영해서 확인해 보시는 게 가장 빠른 방법입니다.
지금 보신 이 영상 같은 경우는 저한테 어제 오신 분이에요. 정말 무릎 많이 굽히시죠. 90도 정도로 굽히시잖아요. 그죠? 그리고 엉덩이는 이렇게 내려가 있고 저항을 너무너무 많이 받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제가 뭐라 그랬겠어요. 지금 발차기 교정을 하기 위해서 무릎을 덜 굽히고 발차기를 한번 해보세요. 이제 그렇게 말씀드리고 영상을 다시 촬영했는데 그 영상 한번 보시죠. 자, 무릎 굽힘의 정도가 좀 개선이 됐나요? 조금은 되긴 했죠. 그죠? 근데 생각보다 많이 덜 굽혀지진 않잖아. 그래서 포인트가 뭐냐면 내가 어떤 자세를 수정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과장되게 연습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분한테 분명히 그랬어요. 지금 다른 분들도 이렇게 무릎을 많이 굽히는 발차기를 하고 있을 때 허벅지에 힘을 주고 무릎을 전혀 쓰지 않는 발차기처럼 해라. 그래도 무릎은 조금 굽혀질 거고 그 무릎 굽힘 정도가 좋은 발차기가 될 수도 있다. 그래서 이분도 분명히 제 피드백을 받고 무릎을 전혀 쓰지 않으면서 발차기를 한다고 했는데 예전 발차기랑 똑같은 거야. 예, 그 자세가 몸에 굳어졌기 때문에. 이거는 다른 영법 배울 때도 똑같아요. 뭐 평형 발차기를 자세를 바꿀 때도 항상 좀 더 과장되게 연습해야지 내 자세가 바뀌어지고 그 바뀐 상태에서 계속해서 반복돼야지 그게 내게 되는 거고, 이 바뀌어지는 과정 중에는 오늘은 되는데 내일은 안 되고 다음 날은 되는데 또 다음 날 보면 또 안 되고, 이게 계속 반복되다가 자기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과장되게 내가 무릎을 많이 굽혔다는 피드백을 받으면은 정말 이게 한두 시간 만에 되진 않아요. 어느 정도 특정 시간 동안 계속해서 무릎을 굽히지 않고 허벅지에 힘을 주고 발차기를 한다고 생각해야 조금 교정이 될 겁니다. 나쁜 영법을 하고 있다는 것을 인지를 했고 그것을 고치고 잔다면은 과장되게 연습하고 영법이 자리가 잡으면은 이제 좀 더 오랫동안 기억될 수 있도록 반복 연습을 더 많이 해야 된다는 거. 무릎을 너무 많이 굽히는 동호인들이 한 80% 이상이어서 제가 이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